122호.
주님의 사업을 위해 세상 일을 하는 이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잃어버린 고난의 시간을 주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었다고 말하는 최상헌 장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견뎌낸 고난의 시간을 지나 마침내 주의 은혜로 헌신할 수 있게 된 지금, 온전히 주님께 헌신하는 종이 되길 기도하는 최상헌 장로를 만나봅니다. 이른 아침부터 한 교회 앞에서 작업 중인 이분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최상헌 장로인데요. 작업을 하는 실력이 여간한 전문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장로 받기 전에 이거 좀 확인하는 게 낫지 않아요?
예. 자동 방충망을 지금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미자립교회나 어려운 시설에 방문해서 직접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작업까지 꼼꼼하게 마친 자동 방충망은 교회 별관문에 자리 잡게 됐는데요.
방이 됐어. 와, 눌러주세요.
누르고, 부드럽네.
오, 부드럽습니다.
예.
자, 올 여름에는 이제 모기한테 물리지 않고.
아, 이거 하나 마시고 하셔.
아이고, 아이고.
진짜 이렇게 해갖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시원하게 하나 드세요. 우리 장로님이 그 미자립 교회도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시는데 또 이렇게 협소한 공간도 손이 미치지 않는데 찾아오셔서 이렇게 달아주시고 우리 최장로님 이렇게 하십니다. 근데 여기도 말고 또 작은 교회들 많이 도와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더 많이 도와주시겠죠 뭐. 네, 다 하나님께서 은혜 많이 주실 줄 믿습니다.
경기도 하남의 한 방충망 공장. 이곳이 지난 15년 동안 최상헌 장로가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인데요.
예.
그러면 이제 언제쯤 들어갈 예정?
지금 현재 이번에 준비해서 아마 5월 말이나 6월 초에는 현장에 투입될 것 같습니다.
되겠네.
저희 회사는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모토처럼 성경 말씀대로 너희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러한 회사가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시는 분으로서 모든 것이 항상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 장로는 설립 초기부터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을 바탕으로 회사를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이 뜻은 모든 일을 할 때에 하나님 관점에서 하나님 우선적으로 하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하나님께 의탁하면 부족한 부분은 다 채워주시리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이 기업을 운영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입니다. 간단히 하시죠.
총 직원은 8명, 규모가 크진 않지만 업계에선 인정받는 탄탄한 사업체인데요.
또 오늘 계산서 마감하는 거 아마 눈총이 오기 전에 우리가 상황 봐서 현장도 좀 둘러야 될 것 같고 깨끗해요.
최 장로는 자신이 힘들었던 시절을 생각하며 실직으로 어려운 이들에게 먼저 손을 뻗었고 이를 계기로 10년 넘게 근무해온 직원이 대다수입니다.
보고 하여간 작은 게 보죠 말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사장님을 저희 교회에서 도원동교회에서 장로님으로 만나시다가 집에서 계속 있었는데 일할 기회를 찾다가 사장님의 제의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직원분들도 다 그런 계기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갔다 올게요.
회의가 끝나자마자 서둘러 이동하는 최 장로. 점심 식사도 챙기지 못하고 바삐 달려간 곳. 바로 한 대단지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최 장로가 운영하는 사업체에서는 이곳 4천여 세대의 아파트에 방충망을 시공해 상태를 점검하러 나온 건데요.
오케이. 루버실을 통해서 모기 파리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방충망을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설치한 이후에도 문제가 없는지 체크하는 과정이 있어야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만큼 최 장로는 아무리 바빠도 현장 방문을 게을리할 수 없는데요.
청소가 잘 되어 있으니까 이제는 붙여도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맞고.
낡은 안전모가 최 장로의 현장 사랑을 말해줍니다.
우리 직원들은 새 거를 다 갖고 나갑니다. 저는 이제 제가 오래된 정든 모자이기 때문에 이걸 쓰고 나왔습니다. 됐습니다.
최 장로는 사업체를 통해 미자립교회 무료 방충망 설치뿐 아니라 회사 수익의 1%를 정기적으로 어려운 이웃과 해외 선교활동에 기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처음부터 이런 기부가 가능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 친형이 운영하는 사업체 임원으로 해외에도 사업을 넓혀 탄탄대로를 달렸으나 직원의 자금 횡령과 사망 등으로 회사는 위기에 처했고 대표인 형마저 사라져 그 책임은 오롯이 최 장로에게 전가되었습니다.
1년 사이에 5명의 직원이 어쨌거나 불의의 사고, 또 본인이 투신 자살하는 이런 엄청난 아픔과 죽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회사의 여러 가지 자금적이거나 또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던 중에 결국은 회사가 파산에 이르게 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희 큰형님은 그 사업도 잘 하셨고 인품도 아주 좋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남한테 피해를 못 주는 성격이시고 또 겁이 많으신 그러한 분이셨기 때문에 아마 순간적인 판단에 의해서 미국으로 그냥 떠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이 모든 것을 제가 다시 책임져야 되는 그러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형이 떠난 이후 회사 채무와 직원의 퇴직금을 포함한 40여억 원을 15년에 걸쳐 갚아낸 최 장로. 지칠 때면 어린 시절부터 몸담은 교회에 들러 기도하며 위안을 받아왔는데요.
그 당시에 그 회사가 부도가 나면 거의 풍조가 빚잔치 내지는 그냥 안 갚는 쪽으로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피해를 입은 그 당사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 얼마나 아까운 돈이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반듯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힘든 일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잘 그 일을 수행해 왔습니다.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이도 여호와시오니 욥의 고백처럼 주님 안의 고난은 모두 주님의 뜻임을 믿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묵묵히 지켜냈습니다.
저 왔어요. <laughs> 식사. 저녁을 안 먹었는데.
저녁을 한번 하셔야죠.
반찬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커피를 많이 쏟는다고 이게 커피에 좋은
연근.
연근을 이렇게 맛있는 걸 해주셨네.
아침마다 커피를 쏟아갖고 피곤하신지 그래서 연근 반찬을 했어요.
맞습니다.
물도 물.
역시 집에서 먹는 밥이 제일 맛있어요.
점심 뭐 드셨어요?
점심은 오늘 사무실에서 콩국수 먹고 왔어.
밥을 드셔야지. 국수를 드시면 안 되지. 항상 바빠가지고 어떻게 하신대.
맡겨진 일이니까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해야죠. 어떻게.
한 잔씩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덥다 그러셔서.
아내는 요즘 들어 부쩍 바빠진 최 장로의 건강이 걱정돼 음식에 더욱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익숙치 않다. 아니 우리가 사업하다 했으면 이제 고스란히 우리가 다 감당을 하는데 이거는 형님 일로 해서 고스란히 안 겪어도 될 일을 대신 우리가 겪으니까 보증 서서 형님 보증 서서 집 경매로 다 넘어갔지. 처음에는 이제 계속 원망을 했대요. 왜냐하면 이제 원인 제공이고 뭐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보증을 그러다가 이제 그때 이제 정신적 충격이 우울증이 와가지고 이제 약도 먹고 이러니까 이제 힘들어했을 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뭐 몸이 건강해야지 나중에 뭘 할 수 있으니까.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일단 건강을 해야지 뭘 다시 일어나도 일어나니까. 그래서 제가 마음을 <laughs> 돌려먹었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생각을 바꾼 것 같아요.
그때도 마음이 많이 아팠고 미안하고.
최 장로는 아들의 결혼식을 앞두고 형님을 찾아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는데요. 가족들과 빚쟁이에 쫓겨다니며 힘들었던 시간들을 용서하고 봉사활동을 함께하며 다시 가족 간의 관계를 회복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뭐 힘든 거를 이제 겪고 또 다시 많은 걸 회복해 주셨으니까 감사하고.
또 하여간 다시 일할 수 있게끔 기업도 허락하시고 또 직원들도 많이 붙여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하나님의 관점에서 수고 많이 했어요. <laughs>
주일 아침, 최 장로가 섬기고 있는 교회를 찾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여러 회에 걸쳐 예배가 진행되는 만큼 오늘은 챙겨야 할 것들이 많은데요.
아이고, 목사님 잘 계셨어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어떻게 노회 준비는 잘 되시고?
예, 노회, 뭐, 잘. 장로님이랑 어려서부터 이제 같이 자랐는데, 예, 그러니까, 제가 오자마자 뭐 늘 뭐 이름 부르면서 야자, 이제 담임 목사가 돼서 교회 오니까, 저도 장로님으로, 또 장로님은 또 저를 목사로, 그래서 제일 친한데도 같이 있어도 저희가 반말을 안 합니다. 그래서 장로님, 목사님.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좋기도 하지만 제가 많이 그냥 옛날처럼 상원아 그러고 싶은데 그 호칭을 부른 지가 뭐 20년 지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요새는 그렇게 목사로 장로로 저희가 할 도리를 하고 잘 그냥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생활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번 예배에는 최상헌 장로가 대표 기도를 맡았습니다.
가정의 달 5월을 주신 하나님, 부모님의 믿음과 사랑을 본받아 맡겨진 자녀들을 말씀과 훈계로 잘 양육해 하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치료의 강선을 발하시사 속히 나음과 고침과 회복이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열리는 현장 예배이니만큼 찬양과 말씀 하나하나가 더욱 귀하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롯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을 우리는 하나님을 쫓는 사람이라 말합니다. 그분이 나를 지으시고 나의 생명도 그분 손 안에 있고 지금 모든 역사가 하나님 손 안에 있고 영원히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며 구원자이시기 때문이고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거예요.
소독하겠습니다.
5회에 걸친 주일 예배 사이사이에 최 장로는 예배당 소독을 전담하고 있는데요.
여기 소독, 지금 소독하는 거예요. 예배 전에.
방역을 위해서, 생활 방역을 위해서 소독을 계속 매 예배 때마다 예배 전에 합니다. 잘 있어요. 잘 계셨어요? 네네네.
정말 신앙으로 확실하신 분이고 기도하시는 분이시고요. 모든 면에서 본을 보여주십니다. 항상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셨고 인자하시고 웃음도 잃지 않으시고 그런 절망 속에서도 전혀 절망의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으셔서 저희들도 큰 힘이 됐습니다.
다음 날 최 장로가 회장직을 맡아 봉사 중인 남성교회 전국연합회의 조찬기도회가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구름 기둥을 뒤로 옮겨가고, 그리고 옮겨간 구름 기둥이 애굽 군대는 한 걸음도 닥치지 못하도록 막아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0여 년간 계속 이어온 한 번도 빠지 않고 기도해왔던 수도권 조찬기도회를 중단하게 될 판인데 우리 최상헌 장로님께서 기도 가운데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이 역사를 그대로 이어져 갔다고 하는 이런 열성을 볼 때 너무나도 박수를 보내고 싶고 앞으로도 남은 기간 많은 일을 감당할 것이다. 또한 우리 70만 역대 어느 회장보다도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뒤에서 참 기도하며 내가 박수를 열심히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회사에 특별한 회의가 예정돼 있는데요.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네, 잘 지내셨죠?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기차가 뭐 태워가지고 오죠, 뭐.
예. 아이고, 우리 선교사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우리 아프리카 선교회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예. 내에서 그런 어떤 감사 기능이 있다면.
우리 이곳 아프리카 선교회는 아프리카 참 어려운 그 외지에 나가 계신 많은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단체입니다. 역사가 이제 30년이 넘게 이어져 오고 있고요.
최 장로는 아프리카 선교회를 통해 현지 교회와 학교 기숙사를 짓는 사업에 참여함은 물론 운영하는 회사 이익의 일정 부분도 꾸준히 후원하고 있는데요. 또 개인적으로도 나쿠 지역의 선교사를 파견하며 주님의 말씀이 전 세계 구석구석에 전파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부룬디에서 그 총회에 관련돼 있는 모든 거를 이제 한번 보고 삼아 해서 우리 아프리카 선교에 지금 보낸 그 편지거든요.
읽을 줄 아는 사람이 부른데 몇 명이나 되겠느냐. 그래서 사실은 이 문서 자체가 그 사람들이 다 이해하고 그리고 동의한 것이 아닐 가능성이 많다.
저희가 전에는 뭐 오피스텔도 빌리고 뭐 별도로 유급 간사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 많은 헌금을 국내 자체에서 이렇게 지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 장로님이 이 사무실에서 모든 실무 일을 감당해 주시니까 어떻게 보면 인건비 하나 안 나가고 뭐 전기세, 사무실 임대료 이런 거 하나도 안 나가고 다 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쓰고 있기 때문에 아프리카 선교회를 후원하는 돈들은 후원금은 100% 다 선교지로 다 나가고 있습니다. 참 이런 선교회가 귀한데 우리 최 장로님 헌신으로 인해서 이렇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좀 자랑스럽습니다.
회의가 끝나자마자 이동한 곳은 남선교회 전국연합회에서 진행하는 소독액 지원 현장인데요. 미자립교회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소독액 120통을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남선교회 전국연합회 70만 회원들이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자기에게 맡겨진 소명들을 각자 처해 있는 처소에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된 종의 역할을 잘 감당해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공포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이 코로나가 속히 치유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회원들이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민족이 참으로 어려울 때에 해외 우방국에서 우리 6.25 전쟁에 참여했듯이 올 6월 달에는 우리가 지금 고통받고 있는 우리 참전국 16개국에 다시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뻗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